안녕하세요. BTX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5장을 살펴보겠습니다. 4장에서 저자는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가 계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자고 성도들을 독려하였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가 죄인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푸셨고 지금도 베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과거 구약시대의 대제사장은 아론의 후손 중에서 선택되어 백성들을 대표하여 예물을 바치고 속죄의 희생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사람들을 중재하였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대신하였습니다. 특별히 그는 해마다 속죄일마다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분리시키는 죄라는 장애물을 없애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또한 인간 대제사장들은 자신들도 연약했기에 죄인들을 너그럽게 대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혹되어 그릇된 길을 가는 무지한 사람들을 용납하는 특별한 사역을 수행했습니다. 대제사장은 백성을 위하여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자기 자신의 범죄에 대하여 속죄제를 반드시 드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직의 영예는 자기 스스로 얻는 것이 아니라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만 가능했습니다. 유다의 웃시야 왕은 스스로 제사장 역할을 하려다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 평생 나병 환자로 남은 생애를 보내며 부정한 자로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께서도 스스로 대제사장으로서의 영광을 차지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고 하셨고 너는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 임명받은 영원한 제사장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레위지파 아론의 후손이 아니셨기에 지상에 계셨다면 제사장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아버지 하나님의 선택과 임명으로 지상의 제사장이 아닌 하늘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르셔야 했습니다. 당시 멜기세덱은 왕으로서 제사장을 겸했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기에 적절한 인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성육신하신 참 사람으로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께 큰 부르짖음과 많은 눈물로 기도와 탄원을 올리셨습니다. 이 모습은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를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당신을 경외함을 보시고 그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완전하신 분이지만 고난의 십자가를 자발적으로 지셨고 순종을 배워 완전하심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그 결과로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르는 대제사장으로서 임명을 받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더 이상 한 사람이 죽고 또 한 사람이 그 자리를 잇는 혈통을 따르는 대제사장은 더 이상 필요 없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는 남은 성도들의 순종의 모델이 되셨고 성도들은 자신들의 고난을 통해 주님처럼 순종을 배워 완전한 성숙에 이르게 될 것이었습니다. 저자는 멜기세덱에 관해서 할 말이 많지만 독자들의 듣는 귀가 둔하기에 설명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이 말은 듣는 자들의 배움이 느리다는 말인데 선천적으로 우둔하다기보다 배움의 열정을 가지지 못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시간상으로 보면 이미 교사가 되었어야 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시금 하나님의 기초적인 진리부터 배워야 할 처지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르는 대제사장이 되심과 같은 단단한 음식물, 즉 난해한 말씀을 소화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젖이나 먹으면서 초보적인 진리에 머무르는 어린 아이로 머물러 있음을 저자가 꼬집고 있는 것이지요. 이들이 신앙적으로 성장하는 데 열심을 내지 않고 있었기에 그들을 성숙하게 만드는 올바른 가르침을 경험하지 못한 것입니다. 반면에 단단한 음식을 먹는 장성한 사람들은 지각을 사용하고 훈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은 올바른 말씀의 가르침을 경험하지 못하고 지각을 사용하여 분별하지 못하는 미숙한 성도들이었다는 것이 저자의 진단이었습니다. 히브리서 5장 8절 이하입니다. 그는 아드님이시지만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그리고 완전하게 되신 뒤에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 대제사장으로 임명을 받으셨습니다. 신앙 성숙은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순종으로 당신의 완전하심을 입증하셨듯이 우리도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능력으로 순종하여 구원의 완성을 향하여 나아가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드리기 위해 순종의 제단에 섰던 것처럼 하나님의 어떤 요구에도 순종할 준비를 갖추는 것이 우리 신앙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이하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언제나 순종한 것처럼 내가 함께 있을 때뿐만 아니라 지금과 같이 내가 없을 때에도 더욱더 순종하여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셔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것을 염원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시는 분입니다.